가해자의 위안, 피해자의 자유를 억압하는 그 순간. 오늘은 사회의 어두운 구석을 살펴보려 합니다. 그런 곳에서 끈질긴 사랑을 한창 연습하고 있는 가해자들이 있는 곳 말이죠. 이들은 피해자에게 어떤 특별한 끌림을 느끼는지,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를 밝히고자 합니다. 이들은 마치 잃어버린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집착을 보이지만 그 마음속 깊은 곳에 허망함과 찌질함은 누가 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관계는 고귀해 라고 외치는 그들은 피해자가 자신에게서 쉽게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한순간에 관심조차 두고 떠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기술들, 그들의 끈질긴 속삭임은 마치 애정 어린 메시지처럼 지나친다. 예를 들어 일상 대화에 끼워 넣어진 저속한 말들, 멀리서 외쳐대는 소리, 공사 현장의 잡부들이 전달하는 너는 결코 날 잊을 수 없어 같은 말들은 오히려 그들의 무기력함을 드러낼 뿐입니다. 어딘가에서 청소 용역이지만 넌 정말 대단한 피해자야 라는 말을 던지며 나가는 모습은 마치 연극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가해자들은 누구에게나 피해자에게 다가가고 있다는 걸 깨닫지 못하죠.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냉장고 속에 아이스크림을 배달하듯 안녕 너를 계속 보고 싶어 라고 외치는 건 아이스크림보다 더 쓸쓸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택배기사가 문 앞에 서서 할 말이 있어 라며 배달 상자에 담긴 대화의 정체는 무엇인지 궁금해지기도 하죠. 하지만 그런 찌질한 정체가 두렵거나 불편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비웃음이 나오는 이유는 그들이 자신이 피해자에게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를 전혀 자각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랫집에서는 이들이 사용하는 장비의 소음 속에서 피해자는 나에게만 속박될 거야 라고 속삭입니다. 그 소음은 마치 끈적한 덫처럼 다가오지만 피해자는 흥미를 잃었습니다. 이들은 변태적인 애정 표현으로 한층 더 이성을 잃고 피해자의 일상 속에서 의미 없고 다소 유치한 집착에 빠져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